안녕하세요. 훈민영어입니다. 우연히 비정상이라고 하는 TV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는데요. 아, 다들 어려운 우리말을 정말 잘하더군요. 또 저희 집 근처에 장터가 있어가요. 장날에 나가보면 외국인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영어로 말을 건네보면 돌아오는 건요, 한국말로 대답을 해요. 그래서 제가 얼마 되었냐고 물어보면요, 대개의 경우가 6개월 미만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 사람이 미국 같은 영어권 나라에 장터에 가서요, 시장에 가서 과연 영어로 그렇게 쉽게 물건을 사올 수 있을까요? 어렵겠죠. 왜 이런 일이 벌어지죠? 예, 결론은요, 우리의 영어 공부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영어의 근본 어원을 모른 채요, 이유를 단 한 번도 생각해 본 적 없고요. 그냥 단순 암기로 이것은 이렇다 하고 주구장창 외워온 결과예요. 영어의 발음은요, 약간씩은 바뀌어 왔을지 모르지만 철자는 고대 영어부터 원래 원형인 산스크리트, 우리말 방언이죠. 그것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요. 철자대로만 읽어도 우리 여러분들은 그것이 우리말에서 왔다는 것도 알고 그 뜻을 명확히 알 수도 있어요. 철자대로 읽는 나라도 있어요. 그게 독일어죠. 독일어가 영어보다 더 우선적인 말이에요. 세일이란 말을 세일이라고 읽지 말고요. 그냥 철자대로만 읽어도 살이라는 말을 금방 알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물건 판다는 뜻인지 금방 알 수 있는 이야기인데요. 자, 오늘은요, 물고기 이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물전에 가든지 아니면 횟집에 가면요, 물고기 이름을 얼마나 많이 댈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횟집에 가면요, 물고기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아무거나 잡으면 드셨죠. 만약 여러분들이 외국에 갔다면 그런 횟집이라든지 아니면 어물전에 가서요, 물고기 이름을 과연 영어로 몇 가지나 말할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붕어, 잉어, 미꾸라지, 이 영어를 할 수 있을까요? 어렵죠, 그죠? 그래서 이 영상을 만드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요, 여러분들은 원어민보다도 더 똑똑하게 물고기를 구분할 수 있고 살 수 있는 그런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물고기는 영어로요, 피시라 부르죠. 그럼 왜 피시냐? 예, 비살이란 뜻입니다. 비란 말은 빈다 뜻이에요. 칼로 벤다 뜻이죠. 그래서 살을 벤다 해서 나온 말입니다. 그래서 칼로 잘라 먹는 살, 그게 바로 물고기예요. 피시가 비살입니다. 그래서 fisherman 하면 당연히 사람이 들어갔으니까 어부가 되든지 낚시꾼이 되겠죠.
Fishery 하게 되면요, 비살에다가 ery가 들어가면요, ery는 관련되거나 아니면 그 종사하는 사람을 나타낼 때 ery란 말을 써요. 우리말이에요, 그게. 그러니까 고기와 관련된 하니까요, 어업이 되고 수산업이 되고, 이 발음을 u리라고 하면요, 장소가 되기 때문에 양어장이라는 뜻도 돼요. 그 다음 fishmonger란 말인데요. monger란 말은요, 글자 그대로 읽으면 만져예요. 만져. 그럼 만지니까 만지는 사람이잖아요. 그럼 고기 만져. 고기를 만지는 사람이 누구예요? 예, 생선장수예요. 그래서 fishmonger 하면요, fishmonger 하면 fish 만져에서 나와서 생선장수를 뜻하는 말이고요. monger란 말이 들어가면 만져에서 나왔기 때문에요, 만지는 사람. 그러니까 다루는 사람이니까 상인, 장수, 그 다음 퍼뜨리는 사람, 행상하다 뜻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monger란 말만 붙이면 그것을 파는 사람이 나오는 거예요. 예. 그 다음 fish가 들어간 말 중에서요, jellyfish 하게 되면요, jelly는 질어, 질다는 말은요, 물기가 있어서 끈적끈적한 걸 질다라고 이야기해요. 예. 우리 어머니가 진밥을 참 잘 만드셨는데요. <laughs> 밥이 끈적끈적하죠. 물을 많이 부으면 그래 돼요. 그래서 jellyfish 하면요, 끈적끈적한 그런 물고기가 되니까요, 바로 해파리가 되겠죠. 해파리가 끈적끈적한 그런 모양이니까요. Starfish 하면요, 스타란 말은 시따라, 별을 나타내는 말이죠. 예, 서서히 달아오른다는 별을 나타내는 말인데 별처럼 생긴 물고기니까요, 불가사리를 뜻한다는 것은 쉽게 이해되겠죠. 예. 이렇게 물고기를요, 그냥 생거로 먹으면요, 이걸 갖다가 생거로 먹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죠. 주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일본 사람들은 예, 회를 먹잖아요. 그래서 회를 먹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에스키모라는 사람인데요. 에스키모란 말은 회살키 먹어에서 놓은 거예요. 살키란 말은 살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예. 그래서 회살키 먹어에서 에스키모 하면 에스키모로 나타내는 거예요. 에스키모는 바로 회살키 먹어. 그러니까 날고기를 먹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에스키모 하면 약간 놀리는 듯한 그런 말이었어요. 에스키모를 이뉴트란 말을 또 써요. 이뉴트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럼 이뉴트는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이것도 한국말이란 말이에요. 한국말. 인역이란 말이에요. 인역. 인역이란 말은 몇십 년 전만 해도 많이 썼던 말이에요. 이게 우리 어머니도 우리 아버지한테 인역, 인역이란 말을 썼어요. 인역이란 말은 당신과 너 사이에 중간 정도의 높임말인데요. 너를 하면 막 먹는 말이고 당신이라면 약간 높임말이에요. 그 중간에 있는 말이 인역이에요. 사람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약간 존칭하는 그런 뜻으로 쓰는 말이에요. 그게 인역입니다. 그게 이뉴트예요. 에스키모를 이뉴트란 말은 사람, 그러니까 존칭어예요. 그게 우리말에. 예, 그렇고요. 오늘 물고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니까요. 또 물고기는 fish 말고 fisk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Fisk는 그대로 비살키, 살키를 빈다 뜻이니까요. Fish하고 똑같은 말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고기를 뜻한 말이겠죠. 예, 이와 관련된 말은 fishies란 말인데요. 마찬가지로 비살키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어류나 물고기 자리, 쌍어궁, 물고기 자리 태생을 나타낼 때 이렇게 fishies란 말을 써요. 같은 의미로요. Piscatory 하게 되면요. pis에다가 끌어들이니까요. 바로 물고기를 끌어들인다니까요. 낚시를 좋아하는 어부란 뜻이 나오는 거예요. Grampus란 말은요. Gram이란 말은 자람이란 뜻에다가 pus란 말은 fish로 나타난 말이에요. 그래서 자랑고기니까요. 거대한 물고기를 뜻한 말로 돼서 범고래나 돌고래종 또는 사람으로 따지면요. 숨결이 거친 사람을 나타낼 때 grampus란 말을 써요. 또 porpoise란 말을 쓰는데요. Por란 말은 부었단 말이니까 살이 쪘단 말이겠죠. 그러다가 예, fish란 말을 쓰는 것이니까 pus란 말은 fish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어 살찐 물고기란 뜻이에요. 즉 돼지 물고기란 뜻인데요. 돌고래나 참돌고래, 뚱뚱보를 뜻할 때 이렇게 porpoise란 말을 써요. 이제는 물고기의 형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해요. 물고기의 특징적인 것이 바로 비늘이죠. 그 비늘을 영어로 scale이라 불러요. 왜 scale이냐? 쪼개일, 쪼개지듯이 됐으니까요. 얇은 조각을 나타낸 말이죠. 그래서 비늘이나 얇은 조각, 딱지, 꼬투리, 껍질을 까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또 물고기 특징이 지느러미잖아요. 지느러미는 영어로 fin이에요. 왜? 뻗었으니까요. 바깥으로 돌출됐으니까요. 그래서 지느러미, 손, 팔, 돌출 불어날 때 fin이란 말을 써요. 그래서 등 지느러미는 등은 뒤쪽에 있으니까요. 돌아선다니까요. Dorsal fin 이렇게 쓰면 돼요. 왜요? 돌아선다 뜻이에요. Dorsal란 말은 예, 등에 있으니까 dorsal fin. 그러니까 꼬리에 쓰면요. 꼬리는 딸려오는 거니까요. Tail이란 말을 쓰면 돼요. Tail, 딸일, 아니 딸려온다 뜻이죠. 딸일 하니까 tail fin 이렇게 하면 되겠죠. Tail fin은 꼬리 지느러미, 등 지느러미는 dorsal fin 이렇게 부르면 돼요. 또 물고기 중에 특징이요. 그 옆에 있는 옆줄을 나타내요. 그거는 물의 흐름이나 수온을 측정할 때 이 옆줄을 이용해서 물고기들을 그걸 알아차려요. 그래서 옆줄을 우리는 뭐라 하냐면요. Lateral line이라 불러요. Lateral은 늘어뜨릴, 쭉 늘어뜨려졌으니까요. 옆으로 쭉 늘어뜨려졌으니까 lateral, 늘어뜨릴 그대로 해요. Line은 선이잖아요. 예. 그 다음 물고기의 가시는요. Spine이라 불러요. 왜? 살 박히니까요. 살을 박으니까 그 spine이잖아요. 그 등뼈나 척추, 바늘이나 가시를 나타낼 때 우리는 spine이라는 말을 붙여요. 왜? 살박인이니까요. Spine, 살박인. 예. 그 다음 또 물고기의 특징 중에 하나가요. 아가미가 있다고요. 그럼 아가미는 영어로 뭐라 하냐면요. Gill이라 불러요. 왜? 그를, 산소를 걸러내니까요. 그러니까 gill, gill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를. 예.
그 다음 물갈퀴는요, 뭐라 쓰냐면요, flip라 써요. Flip란 말은 flip flip 하는 것은 물을 튀길 때 나는 소리예요. Fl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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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요. 그래서 flip 하게 되면 물갈퀴를 나타낼 때 flip란 말을 써요. 또 물고기 중에 특징이요, 부레, 방광이라 하는 부레가 있는데요. 공기주머니라고 그러죠. 그건 영어로 뭐라냐면요, bladder라 불러요. 왜? 불어에다가 뜬다 뜻이죠. 바람으로 물고기를 위로 뜨게 만들어주니까요. 블레에다가 불어에다가 뜨다니까 더 해서요, bladder가 되는 거예요. 이제 물고기 하나하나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할게요. 물고기 중에서 아름다운 물고기가 금붕어죠. 예, 금붕어는 영어로 그대로 금은 gold니까요. 왜? 끌더라, 끌리어서요. 노랗게 끌린 색깔이 바로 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끌다 fish에서 goldfish가 된 거예요. 그럼 goldfish는 예, 금붕어가 되겠죠. 그냥 붕어나 잉어를요, 영어로는 뭐라냐면 carp라 불러요. Carp. 왜 carp냐면 깔아, 깔다 말은 납작하다는 뜻이고요. 퍼는 펴, 깔아 폈다니까요. 납작하게 펴졌다는 뜻이에요. 납작한 고기라는 뜻인데요. 붕어나 잉어를 한자로요, 적어라 불러요. 적자란 말이 바로 납작하다는 뜻이에요. 납작한 오징어 고기란 뜻이에요. 붕어나 잉어를 한자말로 적어라고 불러요. 그래서 영어에서 말하는 carp, 깔아 편다는 말과 똑같은 뜻이에요. 이번엔요, 미꾸라지는 그럼 뭐라고 그러냐면요, 미꾸라지는 원래 미꾸리에서 나왔어요. 왜 미꾸라지냐면요, 밑이 구린다, 즉 아래로 방귀를 낀다고 해서 나온 거예요. 아래로. 왜 아래로 방귀냐? 아래로 숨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밑에서 꾹꾹 소리 나요. 그래서 이 말은 영어로 roach라 부르는데요. 이 말은 바로 내려귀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아래에서 숨쉬는, 아래로 방귀를 낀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또 미꾸라지는 진흙에 살기 때문에요, mudfish라 불러요. Mud란 말은 묻어, 뭐 더러운 것이 묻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진흙이 되는 거예요. Mudfish가 된 거예요. 진흙고기란 뜻이죠. 그래서 미꾸라지가 된 거예요. 가물치는 아시나요? 가물치는 상당히 사납고요. 그물도 뜯어먹어요. 얘네들은. 예, 상당히 사나운 그런 물고기인데요. 얘는 머리가요, 뱀처럼 생겼다 해서 snake head fish란 말을 써요. Snake란 말은 뱀을 나타내는데 snake 뜻은 설나기, 즉 슬며시 기어간다 뜻이에요. 설 나가서 기어간다 뜻이어서 설나기에서 나온 말이에요. Snake라 그러죠. Snake head, head는 우두, 머리를 나타내는 말이잖아요. 우두머리 할 때 우두. Snake head가 있는 fish라 그래서 뱀머리를 한 물고기가 바로 가물치예요.
메기는 아시나요? 메기의 특징이 수염이죠. 긴 수염. 그때 매자는요, 원래는 묘자에서 나온 것이에요. 묘자는 뭐냐면요, 고양이란 뜻이에요. 고양이 묘자인데요. 고양이 울음소리가 미야오 미야오 해서 묘자를 쓴 거예요. 그게 메기로 바뀐 건데, 그래 고양이 물고기란 뜻이에요. 왜? 수염이 고양이 수염이 있기 때문에요. 그래서 영어도 catfish를 쓰는 거예요. cat은 뭐냐? 우리말에 고양이를 우리는 뭐라 하냐면 괴이라 불러요. 괴이. 경상도에서는 게이, 게이, 게이라고 하는데요. 게이가 바로 고양이에요. 그래서 게이 fish가 나서 catfish가 된 거예요. 그 다음 물고기가요, 곤들매기라는 물고기인데요. 곤들매기는 연어과예요, 얘가. 그 연어가 마찬가지 연어하고 똑같은 뜻인데요. 이는 곤들매기는 물을 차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물을 차고 반대로 올라가는 그런 물고기가 바로 곤들매기, 연어가 바로 그런 물고기인데요. 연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잖아요. 왜? 물을 차고 올라가요. 그래서 곤들매기도 발음이 차입니다. 차, 차 올라서. 차서 올라간다 해서 차입니다. 얼마나 쉬워요. 예. 그 다음 우리가 쏘가리라는 게 있는데요. 민물에 살는 쏘가리. 쏘가리는 이거는 만주에서 온 물고기라 그래서요. Mandarin fish라 불러요. Mandarin이라는 것은 만주를 나타내는 말이죠. 그래서 만다린 물고기라 그래서 이건 쏘가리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아주 작은 피레미를 뭐라 하냐면요. 미니란 말을 작은 말이잖아요. 그래서 미니에다가 나와, 조그맣게 나왔다 뜻이었어요. 미 나와였어요. minnow란 말을 쓰는 거예요. 뜻은 미니 나와니까 민다 말은요, 아주 밀어서 가루처럼 된다는 뜻이에요. 아주 작은 것을 나타낼 때 우리가 민다, 밀가루 할 때 그 밀은 것이 바로 아주 작다는 뜻이에요. 가루란 뜻이에요. 그래서 민 나와에서 나온 말이 minnow가 됐어요. 가루 같은 물고기란 뜻이에요. 송어는요, 얘네들은 송어는 그 갈는 성질이 있어요. 갉아먹는 성질이 있어서요. 얘는 달았다는 뜻을 썼어요. Trout란 말을 써요. 송어는 trout란 말을 쓰는데 trout는 무슨 뜻이냐면 달았다. 왜 달았다냐면 갉아먹는 성질이 있어서요. 그물을 갉아버려요. 그래서 그물이 다 달아버린 거예요, 이게. 예, 송어를 갖다가 이렇게 가둬놔면요, 그물이 다 터져버려요. 왜? 달아버리니까요. 그래서 trout란 말을 쓰는 거예요. 송어는 trout, 달았다 해서 놓은 말이에요. 장어는 길잖아요. 그죠? 뱀장어나 뭐 붕장어 이런 들인데요. 얘네들은 eel이라 불러요. 왜? 이어설, 길게 이어진 고기란 뜻이에요. 길게 쭉 기니까요. 그래서 장어를 한자로는 만려라고 부르는데요. 이는 끌만자와 이어질 여자가 들어있는 것으로 봤어요. 끌어 이었다. 서로 연결돼서 길게 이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eel이란 말이 이을에서 나온 말이에요.
농어를 배스라 부르기도 하는데요. 배스는 무슨 뜻이냐면요, 뻣뻣해서 놓은 말이에요. 왜? 날카로운 물고기라는 뜻이에요. 얘들이 되게 날카로워요. 그래서 토종 물고기들을 많이 죽여요. 얘네들이 배스가. 그래서 배스라 부르는데요. 배스, 배스죠. 우리가 배스, 배스 이야기하는 게 바로 배스의 원래 발음은. 또 perch라 부르기도 하는데요. 왜 perch라냐면 뻗어 찔려서 놓은 말이에요. 날카로운 물고기죠, 이게. 그러니까 농어나 배스는 다 날카로운 물고기예요. 그래서 배스라든지 아니면 perch라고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숭어는 아시나요? 예, 숭어 크기가 되게 커요. 어릴 때 저도 많이 잡아봤는데 이건 처음에는 고기가 엄청 커서요. 와, 이거 월척인가 생각했는데 알고 보면 붕어 새끼예요. 붕어는 원래 새끼가 원래 큰 거예요, 그게. 예. 그럼 숭어는 이게 어디에 많이 사냐면요, 주로 진흙에 많이 묻어져 있어요. 그래서 영어도 mullet이라고 부르는데요. Mullet, 묻을 널렸다 뜻이에요. 그러니까 묻을이란 말은요, 더러운 것이 묻어서 시커멓게 된 검은 잿빛을 띈다는 뜻이에요. 널렸다니까 검은색이 널려져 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검은 잿빛을 띠는 물고기가 바로 숭어예요. 이때 앞에 있는 이 mul이란 말은요, 묻을에서 나왔고요. 진흙 등이 묻어서 더러워졌다는 뜻인데 검게 된 색일 때는 이 mel이란 말을 써요. 여기에 해당되는 말이 멜라닌이에요. 즉 멜라닌이란 말은 검은 묻을이라는 말이고 이는 인자란 뜻이었어요. 화학물질에다 붙이는 접미사예요. 그래서 검은 색소로 나타낼 때 우리는 멜라닌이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돔이라고 하는 물고기인데요. 돔, 참돔 많이 들어봤죠? 참돔, 돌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돔이라 그러죠. 맛이 참 좋아요. 이 물고기들은 색깔이 약간 분홍색이에요. 그래서 bream이라 부르는데요. 왜냐하면 불 이름에서 나온 말이에요. 불 색깔이죠. 그래서 약간 분홍색이라는 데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밝은 색이죠. bream이라 부르는데요. 불 이름에서 나온 말이에요. 도미류를 뜻하는 말이에요. 다음 황어는, 저도 황어는 본 적이 별로 없는데요. 황어는 발음을 dace라 부르는데요. 왜 dace라냐면 달려서 해서 나왔어요. 동작이 아주 빠르게 달려간다 해서 달려서 해서 나왔어요. Dace라 불러요. 예. 그 다음 청어가 있는데요. 청어는 herring이라 불러요. 왜 herring이냐면요, 회유하는 데서 나온 말이에요. 떼를 지어서 회유하는 성향에서 청어를 herring이라 불러요. 회유한다, 회유한다 해서 herring에서 나온 거예요. 연어는요, 영어로 salmon이라 불러요. L이 발음 안 돼요. 그래서 왜 salmon이냐면요, 솟을이에요. 차올라서 솟을 물은 하니까 물 위로 차오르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뭐 노래도 있잖아요. 뭐 물이 차올라가는 연어처럼 하는 뭐 노래가 있는데요. 처럼 연어는 물을 거슬러 올라간 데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물을 차서 올라간 데서 연어가 된 건데요. salmon이라 불러요. L이 발음 안 돼요. 예.
이번엔요, 상어에 대해서인데요. 상어는 영어로 shark예요. Shark. 왜 shark냐면요, 사악한 놈이에요. 사악한 놈. 사기를 치는 놈이에요. 얘는. 왜? 탐욕스럽거든요. 얘가 상어가 아무거나 먹어도 되고요. 사람을 해치기까지 하잖아요. 그래서 shark라면 상어만 뜻하는 게 아니고요. 사기꾼이나 사기치다, 속이다, 고리대금업자까지도 이 shark란 말을 쓰는 거예요. 왜? 사악하니까요. 사기친다 생각하면 돼요. 이거와 관련된 말이에요. Shirk란 말인데요. 이는 속이에서 나온 거죠. 속여 가로채다에서 나서 기피하다, 책임을 피하다, 게으름 피우다, 뺀들뺀들하다 이런 뜻으로 나올 때 shirk라는 말을 쓰는데요. 사악하고 발음도 비슷하고 철자도 아주 비슷하죠. 예, 상어는 shark, 사악한 놈이에요. 그 다음 대구가 있는데요. 대구는 말 그대로 입이 크다는 뜻이죠. 그래서 입이 커서요, 뭔가 안에 물건을 가두어두는 큰 자루처럼 생겼다고 했어요. Cod란 말을 쓰는 거예요. Cod가 바로 가둬, 입이 커가지고 물건을 가두어 놓는 것처럼 큰 자루처럼 생겼다 해서 cod를 쓴 거예요. 주머니, 음낭, 꼬투리를 나타낼 때 이 cod란 말도 쓰죠. 명태는요, 영어로 뭐라냐면 pollock이라 불러요. 왜 pollock이냐면요, poll이란 말은 뽀볼, 머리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머리. 그 다음 알카, 알 깐다 뜻이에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알이 툭 튀어나온다 뜻이에요. 그래서 눈알과 머리가 알처럼 볼록하게 툭 튀어나왔다 해서요, pollock이라 부르는데 이걸 볼락볼락이라 불러요. 우리가 낚시하는 사람들은 볼락이라고 보통 이야기하는데 정확한 발음은 pollock이에요. 예, 명태를 나타낸 말이죠. 예, 볼락볼락 이렇게 보통 이야기해요. 그 다음 민어라고 하는 조기, 조기나 민어라고 그러죠. 민어조기 똑같은 말이에요. 그게. 그건 영어로 croaker라 불러요. 왜 croaker라 부르냐면요, 꾸럭꾸럭거린다 해서 꾸럭거리에서 나온 말이에요. 잡으면, 민어나 <laughs> 조기는 잡으면요, 소리를 꾸럭꾸럭 내요. 예, 사실 복어도요, 잡으니까 꾹꾹꾹 소리 내요. 예, 꾹꾹 소리 내면서 공기를 들이마셔 가지고요, 둥글게 만들어요. 소리를 내는 것은 바로 민어, croak란 말이 꾸럭거려서 나온 말이에요. 이번엔 넙치, 광어, 광어나 넙치는 인데요. 그 구분하기 쉽지 않죠. 그건 눈이 왼쪽에 있느냐 오른쪽에 있느냐에 따라서요. 그게 광어냐 뭐 가재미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그런 물고기들을 영어로는요, 그냥 다 flatfish라 불러요. 왜 flat이냐? Flat은 벌렸 하니까 납작하다는 뜻이에요. 그 fish는 고기니까요. 납작한 고기에서 나온 말이에요. Flat 하는 것이 납작한. 그래서 아파트도 납작한 그 평을 나타냈어요. 예, flat이란 말을 붙이기도 하죠. 또 flounder란 말도 써요. 벌려온다 했으니까요. 이것도 납작하다는 뜻이에요. 벌린다 뜻이에요. 써놓은 말이에요.
또 halibut이란 말인데요. Halibut은 holy란 말이 아주 거룩하다는 뜻이고요. but이란 말은 뻗다, 납작하다는 뜻이에요. 이것도. 그래서 but 하게 되면 가자미나 넙치를 but이라 보통 부르는데요. 그럼 왜 halibut은 여기서 나왔냐면요. 제사날 이 큰 그 넙치를 갖다가 많이 쓴다고 했어요. 제사가 아주 그 성스러운 어떤 행사 때 쓴다 해서요. Holy란 말을 거기다 적고 but을 붙여가지고요. Halibut이란 말을 쓰는 거예요. Halibut 하면 큰 넙치를 말하는 거예요. 그냥 but 하면요, 그냥 가자미나 넙치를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 우럭이란 말이 있잖아요. 이때 우럭 할 때 럭이란 말이 바로 rock, 돌을 나타내는 말인데요. Rockfish라 불려요. 그래서 돌처럼 딱딱한 생긴 그 모양이라서요. Rockfish라 해서 우럭을 나타내는 말이에요. 예. 근데 우럭 봐도 그렇게 <laughs> 돌처럼 생기지는 않았는데요. 사실은 많이 잡아봤는데요. 자, 이번엔 가자미를 간대요. 가자미는 생긴 모양이요. 혀처럼 생겼다 해서요. Sole이란 말을 써요. 그 sole은 어디서 났냐면요. 쓰레바퀴 할 때 그 쓰레예요. 왜 쓰레라 하냐면요. 발바닥처럼 생긴 데서 나온 말이에요. 발바닥이 땅을 쓸고 가잖아요. 그래서 쓰레란 말을 써서 sole이란 말을 붙인 거예요. 혀 가자미, 혀 넙치, 발바닥을 뜻할 때 우리가 sole이란 말을 붙이는 거예요. 물론 sole은 혼자일 때, 한 명일 때도 sole이란 말을 붙여죠. 솔로 할 때 쓰는 말이에요. 또 가자미는 place란 말을 붙이는데요. 왜 place라면 벌려서 해서 나온 말이에요. 납작하다는 뜻이죠. 가자미나 넙치를 나타낼 때 우리는 place란 말을 쓰기도 해요. 그 다음 아주 중요한 또 이제 물고기 하나가 고등어잖아요. 맛있죠. 고등어. 냄새가 나서 연기가 너무 많이 나고, 그죠? 구울 때 연기가 많이 나서 그 문제가 되기도 하는데요. 근데 맛은 정말 좋잖아요. 저 최고 좋아하는 그 물고기 중 하나인데요. 이 고등어는 영어로 mackerel이에요. 왜 mackerel이냐? Mac이란 말이 먹이란 말이에요. 먹. 그 다음 걸을 하니 걸. 그냥 먹으로 걷는다 뜻이에요. 왜냐면요. 이 고등어는 그 우리가 다산어부를 보게 되면요. 교문어라고 불러요. 왜 교문어라고 부르냐면요. 등에 무늬가 있다고 해서 교문어라고 부르는데요. 다시 말하면 mackerel을 한 말은요. 먹으로 등에다가 그림을 그린 것처럼, 먹으로 그린 것처럼 이렇게 줄무늬가 있다 뜻이에요. 먹줄무늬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mackerel 하는 말이에요. 먹으로 걸을 이 말이죠. 거리를 이 말이죠. 제가 한번 외국 사람한테 아, 나 고등어 되게 좋아하는데 고등어가 mackerel이라고 이야기하니까 깜짝 놀라더라고요. 왜? 아니 어떻게 고등어라는 영어를 다 아냐고 그래서 아, 먹거리니까 한국말이니까 너무 쉬워서 우리는 다 안다 나는. 그러니까 아, 자기 깜짝 놀라면서 어떻게 한국 사람이 고등어까지 영어를 다 아냐고 그래서 아, 참 자기는 깜짝 놀랐다 해서 아, 내가 좋아하는 고기니까 잘 알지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이번엔 꽁치는 고기는요 뭐라 하냐면 sole이라 불러요. 이게 바로 우리가 쏘가리 쏘가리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것 같아요. Sole이란 말은 주둥이가 뾰족하게 나온 모양에서 sole이란 말을 쓰는데요. 꽁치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그럼 정어리는요.
정어리는 이게 낚시하면요, 이거 한 번에 한 10마리씩 잡혀요, 이거. 진짜. 정신을 못 차릴 정도로 이 정어리가 잡히는데요. 이 정어리는 영어로 sardine이에요. 왜 sardine이냐면요, 사르디니아 섬 근처에서 많이 잡힌다고 해서 이 정어리를 sardine을 하는데요. 저는 남해안 가니까 이게 많던데요. <laughs> 그래서 sardine이란 말이 바로 정어리란 말이에요. 그다음 복어는요. 복어는 그 독이 있어가지고요, 잡으면 버려야 돼요. 근데 그 요리 잘못하면 많이 죽어요. 예, 근데 우리가 이 복어집에서 뭐 요리도 하다가 어떤 데는 사고가 나기도 하는데요. 맛은 좋죠, 사실. 근데 이 복어는 그냥 잡으면 버리는 게 좋아요. 예, 잘못 다루면요, 독에 의해서 죽을 수가 있어요. 그럼 복어는 영어로 뭐라 하냐면요, 팽창한다 했어요. Swellfish라 불러요. Swell이란 말은 쌓일, 쌓여서 팽창하다, 붓다, 부풀다 해서 나온 말이죠. Swell이란 말에서 swellfish가 됐는데요. 얘가 성질이 나면요, 배가 불룩불룩 올라오면서요, 공처럼 불룩해져요, 이게. 그래서 이 복어를 잡아놨고요, 머리를 한 대씩 탁탁 때리면요, 얘가 북북북북 하면서 공기를 들이마셔가지고요, 공처럼 동그래져요. 그러면 던져버리면요, 물 위에 둥둥 떠다녀요, 이게. <laughs> 예, 그런 적이 있는데요. 다음, 이 복어를 또 뭐라 하냐면, globefish라 불러요. 왜 globe냐면, globe란 말은 잘 아다시피 굴러붙었다 뜻이에요. 그래서 공처럼 생겼다 뜻이죠. 굴러붙어서 globefish가 되고요. 또 puffer라 부르기도 해요. 왜 puffer라냐면요, 이 공처럼 푹푹 바람을 분다 해서요, 푸푸 한다 해서 훅 훅 부는 사람, 칙칙폭폭 할 때 이 바로 puffer란 말을 쓰는데요. 복어류를 뜻하는 말때도, 말일 때도 이걸 사용하는 거예요. 그 다음은 전갱이가 여기 있는데, 전갱이는 snapper라 불러요. 참돔도 마찬가지 snapper라 부르는데요. 왜냐면요, 싹 빼내려서 나온 거예요. 싹 빼낸다면 동작이 매우 민감하고 재빠른 데서 전갱이를 snapper라 부르는 거예요. 싹 내 뺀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칼치는요, hairtail이라고 부르는데, 헤어는 잘 아시다시피 머리카락이잖아요. 머리카락 꼬리를 가지고 있다 했어요. Hairtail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꼬리가 길게 머리카락처럼 늘어져 있어요. 요거는 칼치 낚시를 남해안에서 해보면요, 이거 되게 재밌어요. 얘는 길이가 길어가지고요, 아주 아름답게 반짝반짝 빛나면서 은빛처럼 빛나면서요, 잡혀 올라오는데요. 그것도 참, 잡아가지고 <laughs> 칼치는 회쳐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예. 그다음 참치는요, 영어로 뭐냐면 tuna라는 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럼 tuna는 왜 tuna라 하냐면요, 튀 나간다 뜻이에요. 달려 나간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말도 이 참치를 다랑어라 부르잖아요. 왜 다랑어냐면 달려 나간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뛰어나간다. 그러니까 뛰어나간다 했으니까 튀나, 뛰나가 이 말이에요. 탄이라고 하면 뛰네, 다랑어나 다랑어 살을 나타낼 때 탄이란 말을 쓰기도 해요.
그 다음 우리가 또 좋아하는 아구찜 하는 거 있잖아요. 아구. 그 아구는 입이 안으로 굽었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anglerfish란 말이 나온 거예요. Anglerfish 하면 앙구벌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anglerfish에서 아구가 된 거예요. 주둥이가 안으로 굽어졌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그래서 아구가 된 거예요. 이번엔 멸치나 anchovy라고 하는 말이 있는데요. 멸치를 anchovy라고 보통 부르죠. 왜 anchovy냐면요. 안 젖어에서 나온 말이에요. 안 젖어 be는 fish에서 나온 말이죠. 물기가 없이 말린 물고기로 나타나는 말이 바로 안 젖어서 anchovy가 된 거예요. 멸치에 나타난 말이죠. 예, 말린 고기라는 뜻이죠. 그죠? 물기가 없이 말린 고기. 그 다음 마지막으로요. 물고기가 <laughs> 아니고 물사람인 mermaid. Mermaid는 mer이란 말은 물이고요. maid는 맡기다 하는 결혼 안 한 처녀를 나타낼 때 maid라는 말을 쓰는데요. 이는 맡기다 해서 나온 말이에요. 왜? 집안일을 맡아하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이 처녀를 나타내는 말이죠. 그래서 mermaid 하면 물 처녀, 즉 인어를 나타내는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물고기에 대해서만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외에도요, 어물전에 가면 많은 그 연체동물이나 뭐 여러 갑각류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건 다음에 다루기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훈민영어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